안녕하세요. 어, 생활속의 부동산 이야기를 나누는 어, 꾸메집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용도지역에 대해서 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용도지역은 어, 잘 아시는 건폐율과 용적률을 어, 정하는 어, 그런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에 대해서 조금 관심을 갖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나중에 집을 짓고 싶다거나 혹은 저 시골에 어, 전원주택을 지으시려고 하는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한번 눈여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는 이 용도지역이 뭐 용도지구, 용도구역 해가지고 굉장히 내용이 광범위한데요. 오늘은 초간단 정리하기, 용도지역, 또 건폐율, 용적률 초간단 정리하기로 어, 오늘 방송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용도지역의 정의부터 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용도지역은 토지의 이용 및 건축물의 용도, 건폐율, 용적률, 높이 등을 제한함으로써 토지를 경제적, 효율적으로 이용하고 점점점. 뭐 뒤에 내용이 많습니다만은 어, 간단하게 요약하면 난개발을 막고 음, 토지를 효율적으로 이용하자. 그러기 위해서 용도지역이라는 거를 지정을 한다. 그 내용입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국토부 장관, 시도지사 또는 대도시 시장이 음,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지정하고 변경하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용도지역이 크게 네 가지 용도지역이 있어요. 도시지역, 그 다음에 도시지역 외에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이렇게 네 가지 종류의 용도지역이 있는데요. 어, 농림지역은 뭐 농업과 임업지역을 합쳐서 농림지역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뭐 이 중에서 우리가 좀 그 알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지역은 여기 저 도시지역하고 관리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두 지역을 중점적으로 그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시지역은요, 어, 주거지역하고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으로 이렇게 세분화가 됩니다. 관리지역은 보전관리, 생산관리, 계획관리지역 이렇게 세 가지 지역으로 또 세분화가 되고요. 그 녹지, 어, 도시지역에 녹지지역을 두고 가끔 이제 그 저희 사무실에 오는 손님들 중에 녹지지역이면 개발제한구역 아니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녹지지역 안에 일부 개발제한구역, 우리가 얘기하는 그린벨트가 일부 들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녹지지역하고 보전관리, 생산관리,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은 공이, 공이, 어, 이, 저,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 어, 용적률은, 어, 팔십 퍼센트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뭐 꼭 외우실 거는 아니고요. 일단 그렇다 하는 정도 알고 가시면 됩니다. 그러면 건폐율은 뭐고 용적률은 뭐냐? 건폐율은 대지 면적 대비 건축 면적 곱하기 백입니다. 예를 들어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다. 그러면 백 평의 대지에, 백 평의 대지에 사십 평까지 집을 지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면은 삼십 평의 집이나 전원주택을 짓고, 어, 한 열 평 정도 되는 창고를 지을 수 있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용적률은, 용적률은 대지면적 대비 지상층의 연면적 곱하기 백인데요. 지하층하고 옥탑은 제외를 시킵니다. 용적률에서는 지하층과 옥탑은 용적률을 산정하지 않고요. 예를 들어서, 어, 용적률이 백 퍼센트의, 어, 대지가 있습니다. 땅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지도 뭐 저 백 평이라고 보고요. 이게 위에서, 어, 예를 들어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짜리 집을 그럼 몇 층까지 지을 수가 있냐? 백 평의 대지의 용적률이 백 퍼센트면은 백 평까지 지을 수가 있으니까 일 층 사십 평, 이 층 사십 평, 그리고 삼 층 이십 평. 예. 이렇게 합치면 토탈 백 평이 되죠. 음, 용적률은 그 대지면적분의 지상층 연면적 곱하기 백 퍼센트입니다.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죠. 네, 그래서 건폐율과 용적률을 일단 머릿속에 집어넣고 이제 도시지역부터 한번 살펴보면, 도시지역은 아까 주거지역, 상업지역, 공업지역, 녹지지역 있다 그랬는데요. 저희가 뭐 공업지역에다가 집 지을 건 아니고 주거지역부터 살펴보면 주거지역은 전용, 일반, 준주거지역 이렇게 나눕니다. 전용 주거지역은 글자 그대로 그냥 살 수 있는 저층의 단층주택 같은, 아, 저기 저 단독주택 같은 집만 위주로 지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반 주거지역은 어, 집에다가 어, 상가라든가 어, 이런 건물들을 혼합해서 지을 수 있도록 해놓은 거고요. 여기 보면 전용 주거지역의 일 종, 이 종과 일반 주거지역의 일 종까지는 여기까지는 아파트를 못 짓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층만 그 짓도록 규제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종은 중층의 건물, 그 다음에 이제 삼 종과 준주거지역은 음, 고층의 건물을 지을 수가 있습니다. 준주거지역은 주거지역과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상업지역의 그 완충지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전용주거지역은 아무래도 뭐 건폐율도 작고 용적률도 작아요. 일반 주거지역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그 다음에 용적률은 뭐 이백에서 삼백 퍼센트 이 사이를, 사이로 제한을 두고 있고요. 준주거지역은 상업지역하고 완충지대다 보니까, 어, 건폐율과 용적률이 조금 높습니다. 상업지역을 보게 되면 상업지역은 중심지, 중심상업지역, 일반상업지역, 근린상업지역, 유통상업지역 이렇게 나누는데요. 건폐율과 용적률이 아, 뭐 어마무시하게 크죠. 이 얘기는 그 상업지역은 이 저 토지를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업지역이 주거지역보다도 땅값이 훨씬 비싼, 음, 그런 결과를 낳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도로 하나를 사이에 두고도 이쪽은 이종 일반 주거지역, 저쪽은 상업지역이다 그러면은 도로 하나 사이인데도 불구하고 저쪽 상업지역 땅값이 훨씬 비싼 이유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건폐율과 용적률이 주거지역에 비해서, 음, 훨씬 높다는, 높기 때문에, 어, 효율성이 높고 경제성이 좋기 때문에 상업지역의 땅값이 비싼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 관리지역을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펜션 사업을 하시기 위해서 펜션을 지을 부지를 찾는다거나 아니면은 전원주택을 지을 부지를 찾는다거나 하실 때는 요 세 가지 관리지역 중에서 계획관리지역을, 어, 가급적이면은 선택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숫자에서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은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인데요. 생산관리하고 보존관리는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아까 제일 처음에 설명했죠. 도시지역의 녹지지역, 그 다음에 관리지역 중에서는 보존생산, 그 다음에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존지역은 건폐율이 전부 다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 미만 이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전원주택을 짓는데, 어, 전원주택 나는 삼십 평의 전원주택에다가, 어, 조그만 창고 하나, 열 평짜리 창고 이렇게 짓겠다. 그러면 계획관리지역에서는 백 평만 있으면 되잖아요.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니까. 그런데 생산관리나 보존관리에서는 이백 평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사십 평에 그 합 사십 평의 그 건축물을 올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 나중에, 어, 이 저 전원주택을 계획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뭐 펜션 사업을 계획하시는 분들은 가급적이면 계획관리 지역을 우선순위에 두고, 음, 그 저 계획을 세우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지도를 보면서 예를 하나 들어서 설명을, 부연 설명을 해드릴까 해요. 제가 강원도 쪽에 특히 이제 양양 또 강릉, 삼척 이쪽으로 뭐 전원주택지라든가 전원주택이 많이 나와 있어서 한 곳만, 음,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여기는, 어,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의 북분리라는 그 동네예요. 여기는 그, 이, 이쪽이 북분리 해수욕장인데요. 북분리 해수욕장에서 아주 가까워요. 여기 백사장에서부터 이렇게 집에까지 한 구 분 거리 정도 됩니다. 그리고 거리는 뭐 한 육백 미터 정도. 요런 곳에 그, 그 물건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 지역이 그 어떤 지역에 들어가는가 하는 거는 요 위에 지도에서 내, 어, 지적 편집도를 이렇게 펼쳐보면 요 색깔이 계획관리 지역의 색깔이에요. 관리지역, 관리지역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생산관리고 요 색깔은 그 보존관리고요. 요 황토색 나는 데는 계획관리고 여긴 농림지역이에요. 그리고 이제 위로 좀 올라가 보면은 자연환경 보존지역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요 지방으로 내려가면은 이렇게 막 혼재가 돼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 지도로, 지도 편집도로 그 위치, 이, 이 지번이 어, 어느 관리지역에 들어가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자세하게 그 들어가 보려면 어, 지난번에 그 이 첫 시간에 제가 토지이용 규제 정보 서비스가 그 토지를 그 주로 이 저 디테일하게 알아볼 수 있다라고 했죠. 예, 여기 이제 강원도고요. 어, 양양군 해남면 분리 이십 다시 삼 번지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열람을 해보면, 네, 이렇게 어, 계획관리지역, 지역 지구의 계획관리지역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음, 그리고 음, 요 박스 안에, 박스 안에 보면 계획관리지역, 농림지역 같이 이렇게 혼재가 돼 있어요. 근데 그 가운데 이렇게 빨간색 쳐진 부분, 여기가 어, 이 저 계획관리지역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여기 용적률과 건폐율을 보면 여긴 양양이기 때문에 양양군 조례를 보면, 조례를 보면 음, 여기 이렇게 계획관리지역 용적률 백 퍼센트 이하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건폐율을 보면, 건폐율도 양양군, 어, 조례를 보면, 음, 이렇게 계획관리지역 사십 퍼센트 이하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알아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뭐 여기는 그 지방이고요. 예를 들면은 저희 사무실이 있는 부천을 한번 볼게요. 부천을 이렇게 열람을 해보면, 어, 이렇게 여기를 보면 이종 일반 주거지역, 음, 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 대로, 저희 사무실 앞에 대로가 있어요. 그래서 방송을 하는데 이렇게 그 잡음이 좀 많이 <laughs> 들어옵니다. 찻소리, 뭐 오토바이 소리 이런 게 가끔 들어오는데요. 그 다음에 사무실 뒤편으로 소로, 팔 미터 미만 되는 소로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아까 그 이 저기 저 주거지역 뭐 상업지역에 건폐율과 용적률 숫자 뭐 천오백 퍼센트 뭐 이렇게 나왔는데, 굳이 그런 거 뭐 그 외우지 않아도 이 토지이용 규제 서비스에 이렇게 들어오면, 어, 이 각 지역마다 그 지역 지자체의 용적률과 건폐율을 여기서 이렇게 쉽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실행 단계에 옮기시게 되면 어, 실제로 이제 각 지자체에 그 담당 그 도시계획가나 아니면 건축가에 전화를 해서 어, 달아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용도지역, 그 다음에 건폐율, 용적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어요. 음, 혹시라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에 조금 관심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뭐 전원주택을 지을 계획이 있으시다 그러면 어, 용도지역 정도, 그리고 건폐율과 용적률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방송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셨다면 음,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